오늘은 4월 2일 사순절 32번째 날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순절 32번째 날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19절에서 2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9절에서 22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아멘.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기를 원하면 그 사람에게 눈높이를 맞춰야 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실 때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같은 일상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섬겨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하늘의 언어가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언어를 사용하셨고, 이 땅에 있는 음식을 드셨고, 이 땅에 있는 옷을 입으셨고, 이 땅에 있는 모든 문화의 일들을 하면서 사람들과 같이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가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에서 자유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고 유대인으로서 상당히 귀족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사도 바울이 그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 보고 있습니다. 그 자신은 자유인이었지만 그 자신이 자신을 종이라고 항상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서신서를 읽어보면 종이라고 하는 표현이 자주 나오게 되어져 가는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이기도 하지만 그 의미 외에 또 다른 의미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우리 주님이 제자들에게 항상 하셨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 말씀처럼 사도 바울이 자신을 종이라고 한 것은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표현도 있지만 정말로 예수님의 참된 제자라고 하는 표현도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항상 종이라고 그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종된 모습으로 항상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복음을 전파했다는 말입니다. 그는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으로서, 정통 유대인에게는 정통 유대인의 모습으로 복음을 전했고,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의 모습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처럼 복음을 전했고, 율법 아래에 있지 않는 자들에게는 율법 아래에 있지 않는 자처럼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사도 바울은 약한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했는데, 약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약한 사람입니다. 이리저리 흔들리고 그리고 믿음이 강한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는 아주 약한 사람들인데 그 약한 사람들처럼 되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구태여 노동의 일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잘 먹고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신이 노동하는 직업을 가졌습니다. 노동하는 일은 노예들의 영역이었습니다. 노동자들이 일하고 품삯을 받는 행위는 그 자신이 노예임을 인정하는 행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손으로 직접 천막을 만들어서 지어서 파는 일을 자원했습니다.
그 자신은 노예들에게, 노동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그렇게 해서라도 몇 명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그 낙인을 기꺼이 받아들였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자기의 신분에 따라서 특정 계층 사람에게만 복음을 전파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의 모습으로 그들에게 다가갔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는 자유인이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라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의 모든 죄의 사슬이 끊어지고 그 자신이 이제 자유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세상의 그 어떤 곳에도 놓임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살아갈 수 있는 삶을 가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우리의 죄와 체면과 인습의 그 모든 사슬이 끊어지고 주님 안에서 진정 자유인이 될 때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그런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게 묵상하고 우리가 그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사건을 경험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지었던 그 모든 죄의 사슬이 다 끊어지게 되어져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자유스러운 영혼이 되어져서 그 어떤 사람에게도 다가갈 수 있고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내려오신 예수님, 저희들도 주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눈높이의 사랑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누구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을 전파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아는 사람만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주님의 복음이 필요한 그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다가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